햄버거 인증샷 레전드.
와, 한약 먹는데 냄새 사라짐. 오늘 세 번 쌌는데 진짜 냄새 안 나. 뭐야 이거?
대창 누린내 잡은 거.
옐로 카드, 레드 카드, 카드. 옐로 카드, 레드 카드, 히든 카드.
알바 구했냐고 문자 보냈는데 안녕하세요. 알바 천국 보고 연락드립니다. 알바 구하셨을까요?
미성년자는 아니에요.
아, 왜 웃기지?
예, 신인입니다.
얘들아, 너네는 방충망 잘 닫고 다녀. 기숙사에 새로운 룸메 생기기 싫으면.
전자레인지 속 음식 시점.
저거 혹시 문이야? 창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으면 어떡해?
멈추고 한참 동안 봤다 진짜.
학교가 싫을 때 탈출하라는 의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당신은 나를 과소평가하고 있다. 당신은 매일 이십 분 동안 침대 위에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안, 방금 집에 와서 내 침대에서 동생 새끼로 추정되는 물체가 자고 있길래 후레쉬로 비추면서 아, 이 뭐야, 이 방 안 가? 라고 했더니 아빠가 자다 깨서 안방으로 가셨다. 아니 아버지, 저는 페리나는 아니고요.
팔렸나요?
아니요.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 웃짤동입니다.
너무 멀어 힘들겠네요.
냉.
팔렸나요?
너무 멀다고 하셨습니다.
선덕여왕 업적 뭐냐고 물어봤는데 누가 시청률 사십육 퍼센트래. 웃다가 쓰러졌음.
백오 번 버스 기사 아저씨 폭주 중. 지금 승객 나랑 한 명밖에 없는데 기사님 우리한테 어디서 내리냐고 물어봐서 소비자 마트에 내린다니 알겠다면서 그 사이 정류장 다 쌩 까고 달리시는 중. 지리실 것 같대. 그래서 내리기 직전에 이러면 징계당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더니 차에 지려도 징계당하는 건 똑같대.
보도블럭 지시하고 공무원 좌천됨. 민원 엄청 올라왔다고 함.
걍 이렇게 사는 중.
아, 엄마 진짜 잘못했어요.
친구네 집 놀러가서 당황했던 거. 초면인데 걍 쓰고 와서 나 흘끔 쳐다보더니 걍 네 앞에서 이불 덮고 자더라. 내가 얘 뭐냐니까 개지정석이라고 밤에 잘 땐 거기서만 잔대.
역사쌤 이름 미숙인데 쌤이 실수만 하면 아 미숙테이크 이럼. 웃겨 죽음.
가습기 틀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고양이가 이러고 있었어.
저 살래요. 저요.
전 교환 원해서.
저랑 바꿔요.
포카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홍석천입니다.
아, 친구 돌잔치 와서 공개 처형 당함. 돌잔치에서 상품 나눠주는 순서. 사회자가
솔로로 지낸 기간이 제일 긴 분 상품 드립니다.
속으로 겁나 뜨끔했지만 입 다물고 있었는데 친구들, 친구 동생, 친구 엄마까지 다 나 지목해서 강제로 앞에 끌려나감. 그 앞에서 사회자가
솔로로 지낸 지 몇 년 되셨어요?
라고 물어봐서 우물쭈물하다가 삼십사 년 됐습니다. 라고 하니까 장내에 폭소가 터짐.
일어나는데 십팔 년 걸린 잠만보. 천구백구십육 년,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이천이 년, 이천사 년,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 이천구 년이 고비였다고 함.
다음 중 우리 가족이 아닌 것은? 일. 아빠, 이. 엄마, 삼. 누나 오빠, 사. 회충.
아, 우리 엄마가 내일 이거 입는다고 어떠니? 귤 먹느라 자세 저래됨.
꽝 같으셔. 조별과제 같이 하기 해리 대 말포이. 해리.
조별 과제? 미안해. 요새 볼드모트가 낌새가 안 좋아서 세상을 구하러 가야 하거든. 이해해 줄 거지?
말포이.
조별과제. 허참 그런 건 잡종들이 알아서 해야지. 계좌 불러.
닥쳐 해리포터.
입 닥쳐 해리.
국민은행 일이삼사오육 팔.
어이가 없네. 동혁 일이삼사오육칠팔구.
나 예전에 철벽 친 거. 저러고 그냥 잠.
아니 그니까 나 너 좋아한다고.
자꾸 교수님이 에르메스라는디 내가 모르는 또 다른 에르메스가 있는 건가요? 깔아야 하는 건가요?
엘엠에스인 것 같아요.
귀여워.
정형외과 선생님이 나 상남자라고 감탄하더라. 군대에서 걸린 무좀 때문에 내성 발톱 걸려서 매번 고름 생기고 아프고 불편해서 어제 정형외과 가서 치료받으려 했는데 뭐 고정기구 사용, 레이저 치료 이런 거 제안하더라. 솔직히 가격 겁나 비싸고 재발할 수 있다길래 선생님 그냥 발톱 양쪽 다 뽑는 게 제일 확실하죠? 처음부터 다시 나게 하는 게? 하고 물어보니 그렇다더라. 그래서 그냥 양발 엄지발가락 발톱 다 빼달라고 함. 마취해도 겁나 아프다더라. 마취주사도 발가락이랑 발톱 사이에 엄청 긴 바늘 찔러넣는 거라 오지게 아프고 마취해도 아픈데 두 번 아프니 한 번만 아프자 하고 마취 없이 가기로 했음. 마취 없이 발톱 뽑는데 와 진짜 눈앞이 하얘지고 숨이 안 쉬어지더라. 고통 때문에 혼절한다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 레알. 그렇게 진짜 사나이 눈물 흘리면서 겁나 따가운 드레싱 받고 붕대 감았는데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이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요즘 젊은 남치고 깡다구가 좋다고 관우 보는 줄 알았다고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 자주 병원 오라고 잘 관리해주겠다고 드레싱 무료로 해준다고 하더라. 오늘 거 빼고 진료비 안 받는다고 자주자주 와서 잘 관리받고 가라더라. 자기도 의사생활 이십오 년 하면서 마취 없이 처음 뽑아본다고 앞으로 사 개월 정도 있으면 발톱 깔끔하게 새로 나고 내성 발톱 완치라고 하더라. 그 뒤로 어떻게 됐냐고? 어떻게 되긴 지금 겁나 후회 중임. 진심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자겠다. 하, 그냥 삼십만 원 내고 레이저로 발톱 끝부분만 떼낼걸. 인터스텔라 주인공의 심정으로 후회하고 있음.
독립운동 했어야 했다.
나였으면 비밀기지 불었다.
아니, 손톱 발톱 뽑아버리는 거 애초에 고문수법 아니냐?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